자, 오늘은 우리가 이양하고 약 오십구 일째 되는 날입니다. 우리가 벼농사에서 이 그래프가 제일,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매일 지금 이 그래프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현재 맹겐보이는 지난번에 이제 최고 분열기였죠. 최고 분열기가 우리가 이양하고 우리가 삼월 육일 날 이양을 했어요. 삼월 육일 날 이양하고 오십 일째 되는 날 이제 최고 분열기가 왔습니다. 와고 지금은 다시 오, 최고 분열기를 지나서 오늘은 요쯤 왔어요. 요쯤. 현재가 지금 오십구 일째입니다. 오십구 일째인데 과연 벼가 어떻게 변했을까? 라민이 보내온 영상을 토대로 또 신나는 그리고 재미있는 벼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양 후 팔 일 날 정말 진짜 이때는 처참했죠. 여러분 화면에 이게 보이시나요? 이 벼가? 벼가 우리가 한 포기씩 심었잖아요. 일주 일본이라 그러는데 진짜 우리가 한 포기를 심었거든요. 근데 그 한 포기 심은 것마저 거의 뭐 죽을랑 말랑 합니다. 지금 보이지도 않아요. 지금 염이 이렇게 보이죠? 여기 허옇게 지금 염이 올라와 가지고 염 피해를 엄청나게 많이 받았습니다. 예, 그래도 우리 사막의 벼가 정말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죽지 않고 꿋꿋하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양 오십 일 날 드디어 우리가 최고 분열기를 맞이했고요. 최고 분열기를 맞이했고 최고 분열기 이후에 지금 오늘 구 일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벼 비교 한번 해보세요. 벼 비교. 마치 이쪽이 최고 분열기 같죠? 이쪽이. 이쪽이 최고 분열기 같은데 어, 사실은 이게 최고 분열기가 아니고 지금 최고 분열기는 요때고요. 보세요. 최고 분열기 때 오히려 이 바닥이 보여요. 바닥이 보이는데 어, 오 일 지난, 구 일 지났는데 바닥이 보이지 않죠. 어떻게 보면 이게 최고 분열기 같은데 사실은 이제 키가 많이 큰 거예요. 키가 이렇게 작게 있다가 이제 구 일 동안 줄기가 빠져나오면서 키가 쫙 큰 거죠. 자, 지난번에 계속 복습인데요. 제일 중요한 게 유수 형성기라 그랬죠. 유수 형성기. 근데 아프리카의 벼는 대부분 조생종이기 때문에 예, 최고 분열기 전에, 전에 유수 형성기가 제가 온다고 그랬습니다. 유수 형성기를 피아이라고 표시하겠습니다. Panicle Initiation. 그럼 요때 유수 형성기가 오고요. 이때 최고 분열기가 오고, 지금은 다시 요, 요때, 지금 요 시기거든요. 요 시기. 요 시기인데 오히려 요 포기로 봤을 때는 더 풍성해진 것 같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 지금 유수가 형성되면서요. 이렇게 줄기가 있습니다. 줄기가 있고 여기 마디에서 조그만하게 유수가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이제 유수가 형성되면서 이게 줄기가 쫙, 쫙 빠져나옵니다. 이제 앞으로 계속 쫙 빠져나오죠. 그러니까 키가 이제부터 위로 쫙쫙 크는 시기예요. 이 줄기가 대가, 대가 지금까지는 약간 풀의 상태였다면 약간 지금은 뭐죠? 이제 대, 대라 그러죠. 예.
예, 대가 이렇게 쭉쭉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마치 이제는 어, 뭔가 더 많아진 것처럼, 풍성해진 것처럼 보일, 보여요. 예, 지금 이게 이쓰리 육 호인데요. 예, 이쓰리 육 호는 제가 지난번에 수수형 품종이라고 그랬죠. 수수형이 뭐냐면 이삭이, 자, 이삭 숫자고요. 이삭의 숫자가 많은 형. 그래서 이걸 우리가 수수형이라고 하자. 지금 수수형이고요. 지금 이삭 숫자가 많은 것처럼 보이죠, 실제로도. 예. 이양 오십 일이고요. 지금 오십구 일째입니다. 오십구 일째고 아주 지금 무성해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제 그 줄기 수는 점점 줄어들어요. 왜냐하면 줄기가 그 유효분원이라고 하죠. 이삭을 맺, 맺을 수 있는 가지, 그걸 가지고 우리가 유효분원이라고 하는데요. 그 유효분얼만 지금 이제 올라오고 나머지 무효분얼 있죠. 무효분얼은 이제 자동적으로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가지수가 점점 더 어, 줄어든다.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점점점 이제 앞으로는 이제 줄어들게 됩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최고 분얼기 때 최고 가지수가 많았다가 이제 앞으로는 가지수가 예, 점점 줄어들고요. 이게 이제 유효분얼이라고 하는데요. 이삭을 맺을 수 있는 가지, 가지수, 그러니까 유효분얼이라고 합니다. 요걸 유효분얼. 이삭을 맺을 수 있는 가지수만 남겨두고 나머지 여기에 있는 무효분얼은 이제 자동적으로 다 죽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재배의 핵심이 바로 이 면적을 최소화하는 겁니다. 이 면적을. 그래서 요렇게 가서 요렇게 가면 제일 좋겠죠. 근데 어 지금 그렇게 갈 것 같아요. 어 나중에 제가 그거는 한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유독 이쓰리 십이 호는 이렇게 보세요. 지금 여기 막 뭔가가 뭔가가 번쩍이고 있죠. 이렇게 번쩍이죠. 이렇게. 이게 뭐냐면 이게 잎이 쳐져 있으니까 햇빛이 내리쬐잖아요. 내리쬐면 여기 반사돼 가지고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쓰리 칠 호는 왜 안 보이냐면 얘들은 잎이 쫙 서 있어요. 서 있으니까 이 카메라에 반사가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너무 빽빽해서 바람이 안 통할 것 같죠. 네, 그래서 이제 재배적인 방법으로 그걸 해결해 주어야 되는데요. 네, 유기서 선생님 이제 좋은 거 지적해 주셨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재배적인 방법으로 어떻게 해결해 주느냐, 그게 오늘의 실방의 포인트입니다. 포인트. 자, 한번 보겠습니다. 보면 이제 간단 관개라고 써놨죠. 간단 관개가 뭐냐면 간단하다, 심플 이런 뜻이 아니고요. 사이, 한자를 보면 사이에 끊어준다는 거죠. 사이 간자에 끊을 단자. 그러니까 물을, 관계는 물이잖아요. 물 대는 걸 관계라 그러는데 물 대는 거를 사이에 중간중간 끊어주는 겁니다. 그걸 우리가 간단 관개라고 해요. 그럼 간단 관개를 왜 해야, 왜 해야 되는지 그걸 한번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중간 낙수라는 용어가 있어요. 중간 낙수. 아마 이거는 들어보셨을 겁니다. 중간 낙수는 뭐냐면 어, 낙수, 낙수가 이제 물을 끊어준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중간에, 벼 크는 중간에 물을 완전히 끊어줘 버리는 거예요. 물을 완전히 끊어주는데 왜 물을 완전히 끊어주느냐, 그걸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사실 우리가 벼를 키운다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 벼는 물 속에서 크는 거야, 그래서 물이 많이 필요해 라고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사실은 벼 키울 때 물을, 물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는 않아요. 않아요. 그리고 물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물만 대고 있으면 오히려 벼의 생장에 방해를 일으키고요. 그리고 뿌리가 썩고, 그러니까 우리가 환원 상태라고 하죠. 물이 계속 차 있는 상태를, 밑에 산소가 안 들어가니까 그걸 가지고 우리가 환원 상태라고 하는데요. 그 상태가 되면은 벼의 생육에 오히려 좋지 못하자, 못하다. 그래서 중간에 물을 끊어주는 걸 가지고 우리가 중간 낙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글로 하면 이제 중간 물떼기 뭐 이 정도 되겠죠. 아, 중간 낙수는 언제, 언제 하느냐면, 자, 이게 분할수로 제가 설명을 할게요. 여기 그림이 잘 그려져 있네. 자, 여기에 보면 이제 최종으로 우리가 여기까지만 가면 돼요. 여기까지만 줄기수를 확보하면 되거든요. 이걸 가지고 우리가 유효 분얼이라 그래요. 유효. 유효 분얼. 예. 반대로 그러면 여기에 있는 분얼, 이거는 사실 쓸모가 없어요. 쓸모가 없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우리가 무효, 무효 분얼이라 그래요. 효과가 없다. 예. 그러니까 벼가 이렇게 커가면서, 벼가 커가면서, 자, 요 시기에, 요 시기에 이미 유효 분얼이 될 분얼수를 이미 다 확보를 합니다. 근데도 자꾸 커가. 그러면 이게 필요 없거든. 그러니까 벼로 봐서는 굉장히 손해야. 왜냐하면 쓸데없는 줄기가 자꾸 토양 속에 있는 양분을 빨아먹고 빨아먹고 하니까 얘는 아주 손해죠. 그래서 이 빨아먹는 걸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게 무효 분얼을 이게 없애줘야 돼요. 무효 분얼을 없애줘야 되는데 그 방법이 뭐냐면 바로 이게 중간 낙수예요. 중간 낙수. 중간에 물을 떼준다는 거죠. 여기에 도달하면 유효 분얼이 이미 다 생겼으니까 지금부터는 논에 물을 완전히 빼는 거예요. 완전히 끊어줘 가지고 어, 어떤 식물에게 약간의 뭐 일종의 스트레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갈 거를 분얼수를 줄여서 물이 없으니까 분얼이 이제 적게 일어나겠죠. 이쪽으로 약간 면적을 줄이는 거죠. 그러니까 이 면적, 큰 면, 이 큰 면적을 이렇게 줄여서 이렇게 가자는 거죠. 그게 이제 우리가 재배적인 노하우로, 재배적인 방법으로 벼농사 짓는 기술이거든요. 그럼 이때 중간 낙수를 해줘야 되는데, 중간 낙수를 어떻게 해주냐면, 약 한 십 일 동안 물을 안 대는 거예요. 물을 안 대면 이게 땅이 이게 쩍쩍 갈라지겠죠. 진짜 땅이 쩍쩍 갈라지도록 물을 안 대는 겁니다. 심하면 이 내 손가락, 손가락이 쭉 그 갈라진 틈 사이로 쭉 들어갈 정도로 그냥 놔두는 거예요. 그러면 왜 좋느냐면 계속 물이 있을 때는 여기 산소가 공급이 안 되는 거야, 뿌리에. 그러면 이게 땅바닥이 쩍 갈라지면 공중, 공기 중에 있는 산소가 뿌리 쪽으로 많이 공급이 되겠죠. 그러면 뿌리가 활성을 받아요. 활, 활력을 받아가지고, 그리고 이놈의 뿌리가 활력이 있는 데다가 어 갑자기 이게 물이 없는 거야. 물이 주변에 물을 다 끊어줬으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뿌리가 땅속 깊숙이 물을 찾아서 더 잘 뻗어요. 그러면 나중에 어, 나중에 출수, 등숙돼 가지고 고개가 무거우면 이렇게 바람 불면 이렇게 쓰러지잖아요. 그럼 뿌리가 깊으니까 얘는 더 안 쓰러지는 거야. 그냥 단단하게 고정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중간 낙수는 아주 어, 중요한 의미로 이제 쓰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벼가 맨날 물속에서 크는 것 같지만 이게 중간 낙수를 꼭 해줘야 된다. 여기서요. 네. 여기, 여기서. 그러면 중간 낙수는 언제 하냐면 이 시점에서 해주면 좋다. 그러면 도대체 그러면 이 시점을 어떻게 아느냐? 어, 사실은 이제 벼농사를 처음 짓는다 하면 이 시점을 찾기가 조금 힘들죠. 힘든데 우리가 이제 벼농사는 대부분 뭐 주변에서 십 년, 이십 년 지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그, 그분들에게 물어보면 어, 자기 동네에 유효 분얼이 몇 개인지 이제 그분들은 다 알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추운 산간 지역, 어, 경상북도 지역을 보면 저 북쪽에 뭐 영주나 봉화 이쪽 레벨, 저쪽 경기도 쪽에 수원 뭐 이쪽 레벨들은 아주 춥잖아요. 거기에는 유효 분얼 수가 약 한 열두 개 정도밖에 안 돼. 그럼 여기 열두 개에 도달하면 그때부터 중간 낙수를 해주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남쪽 지역, 우리 뭐 경상도로 치면 대구, 뭐 밑에 영천, 경주 이쪽에는 유효 분얼이 열여덟 개 정도 돼요. 열여덟 개 되면 여기가 이제 열여덟 개 되는 거죠. 열여덟 개 되면 이때 중간 낙수를 해가지고 물을 완전히 끊어줘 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약 십 일 정도 이제 땅을 말려주는 거죠. 실제로 이제 중간 낙수한 걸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이제 제가 중간 낙수를 한 건데요. 이게는 음보로 벼란입니다. 음보로 벼란에서 어, 중간에 물떼기를 하면 이렇게 보시, 보이시나요? 네, 땅이 이렇게 쩍쩍 갈라지죠. 어, 사실은 이거보다 더 많이 갈라지게 해야 되는데, 어, <laughs> 이놈의 땅이 약간 이 물이 한번, 물을 한번 머금으면, 머금으면 잘 갈라지질 않아요. 한국처럼 또 달라요. 그래서 중간 낙수를 좀 더 심하게 해주면 좋은데 요거는 조금 약해요. 그래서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내 손가락이 쫙 들어갈 정도로 해주면, 예, 그때까지 물 안 대도 돼요. 과감하게 그냥 막, 어, 그렇게 해도 돼요. 안 죽습니다. 배가. 오히려 생육에 더 좋고, 어, 무효 분얼을 억제하는데 아주 좋아요. 그래서 어, 중간 낙수는 꼭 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건 뭐냐면, 다시 여기에 중간 낙수를 해가지고 약 한 십 일 정도 여기는 물을 완전히 끊어줘 버려요. 그러면 여기서 예를 들어서 조생종인 경우에는 이쪽 부분에서 지난번에 이제 유수 형성기가 온다 그랬죠. 피아이. 예. 피아이가 오면, 자, 이때는, 자, 보세요. 여기서 줄기가 있으면 여기에 유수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제 유수가 점점 커져요. 점점 커지면서 이렇게 잎이 줄기를 싸고 있는, 줄기를 싸고 있는 잎이 이렇게 통통해지거든요. 그게 수인기라고 하고요. 잉태한다는 거죠. 이삭을 잉태한다. 그래서 수인기라 그러고요. 여기 줄기하고 만나면서 드디어 이제 유수가, 유수가 이렇게 뚫고 나와요. 뚫고 나오면 이렇게 이삭이 달리면 이걸 가지고 우리가 출수기라고 한다 그랬어요. 얘가 생리적으로 전체 과정 중에서 이때 수인기에서 출수기로 넘어가는 이 시기, 이 시기가 가장 약해요. 가장 약하기 때문에 어, 사람하고 똑같아요. 사람은, 사람도 이제 엄마가 어, 아가를 이렇게 임신할 때 그때가 가장 약하잖아요. 그럼 그때 영양 상태도 좋아야 되고, 특히 뭐 수분 충분히 수분을 섭취해야 되고 그래야 되거든요. 벼도 마찬가지입니다. 벼도 이때 영양 상태가 가장 좋아야 되고 물을 가장 많이 먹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때 수인기 때 우리가 영양 상태를 주기 위해서 이때 주는 비료가 이삭거름이고요. 예. 이삭거름을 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출수기로 나오면서 물을 제일 많이 필요로 해요. 예. 그래서 이때는 물을 완전히 떼주면 안 돼요. 여기서 중간 낙수를 통해서 물을 완전히 떼줬는데, 자, 이때는 물을 다시 집어넣어 줘야 돼. 집어넣어 줘야 되는데, 자, 문제는 또 물이 많으면 여기, 여기 이제 이 기간은 물을 줘야 되는데요. 물이 많으면 이게 벼가 또 이렇게 분할을 또 해요. 가지를 또 치는 거야. 그 이미 여기 유효 분할이 다 잡혔는데 여기에 또 가지가 또 나오거든. 그러면 이, 이 가지는 무효 분할, 즉 우리말로 하면 헛가지치기예요. 헛가지치기. 이거는 이삭이 달리지 않는 가지야. 그래서 여기서 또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돼. 그래서 굉장히 좀 어렵죠. 그러니까 물은 주긴 줘야 되는데 또 너무 많으면 안 돼. 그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느냐면, 그래서 이때 우리가 이제 간단 관계를 하는 거예요. 간단 관계. 아, 여기 있죠. 예. 간단 관계. 사이에 물대기를 조금씩 끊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일에 한 번씩 이렇게 끊어주고, 이렇게 땅바닥에 약간 마를 정도로, 여기 지금 보이죠? 땅바닥에 약간 마를 정도로 이렇게 물을 끊어주는 거예요. 끊어주고 되면 되는 거예요. 예, 지금은, 어, 요것도 이게 이게 교과서가 그런데 사실은 또 제가 농업은 대응의 기술이라 그랬잖아요. 어, 이게 전체 논에 또 대응하는 그런 거는 아니에요. 이게 교과서적으로 제가 지금 방금 말씀드렸고, 자, 한번 볼게요. 우리는 지금 특수지에서 재배를 하고 있어요. 교과서를 넘어서. 자, 농업은 대응의 기술인데 어떻게 대응해 나가야 되냐면, 우리는 염, 염이 굉장히 많은 지역에 농사를 짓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내가 중간 낙수를 해줘야 된다 그래가지고 중간 낙수를 여기 와서 일찍 해줬어요. 예를 들어 여기 논, 논에 논바닥이 다 보이는데 여기 만약에 중간 낙수를 해줬어. 해줘가지고 논바닥이 안 보여. 그리고 막 손이 들어갈 정도로 쩍쩍 갈라졌어. 이제 가뭄이 오는 거야. 쉽게 말해서 쩍쩍 갈라졌으면 여기 우리는 염, 염피해지라 그랬잖아요. 제일 먼저 제일 먼저 염이 올라와요. 여기는 조금만 가물어 버리면 이렇게 염이 허옇게 허옇게 이렇게 염이 막 올라오는 거야. 여기 물이 없으면. 이런 지역에서는 절대로 중간 낙수를 하면 안 돼요. 또 여기는 항상 물이 가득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실제로 우리 맹겐보이 염해 지역에서는 이양 오십 일 동안 한 번도 물을 뗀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항상 물이 차 있었죠. 차 있어야 되고 그래야 염 피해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생육이 지금 잘 되어 있고요. 간단 관계는 그럼 왜 해주느냐? 간단 관계는 해줘도 돼요. 왜냐하면 이제는 땅이 안 보여. 이게 워낙 무성해져 가지고요. 이제는 땅이 안 보이기 때문에 간단 관계를 해주, 해주는 게 어, 이게 무효분을 흙가지를 줄여서 이삭으로 가는 영양분을 최대화 시키는 거죠. 예, 그림을 한번 자세히 보세요. 여러분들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여기 요 줄기 보이시나요? 예. 여기 이런 줄기가 이게 유효분을이에요. 여기 이제 뭔가 빳빳한 것처럼 보이죠. 줄기가 보이죠. 여기도 보이고요. 약간 이제 줄기들이 형성돼 가지고 바닥 선 거 보이죠? 이게 이제 유효분을이에요. 유효분을. 지금 이제 아주 지금 계획대로 쫙쫙 진행되어 가고 있습니다.